Causal inference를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조금 더 큰 그림에서 이 머신러닝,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머신러닝 발전의 어떤 가장 큰 원동력 중에 하나였던 이 빅데이터가 empirical research, 그러니까 실증 연구를 어떻게 이렇게 transform하고 어떤 혁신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먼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Computational social science라는 말에 대해서 이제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한 10년 전부터 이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유행하고 있는 어떤 용어이고 어떻게 보면 작은 어떤 학문 분야로서도 이제 정착을 해 나가고 있는 과정이죠. 쉽게 말하면 이 computer science와 이제 social science의 결합을 이제 computational social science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논문에서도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많은 분들의 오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computational social science가 computer science를 활용해서 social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이다 라는 것인데 이건 앞서 계속 강조한 어떤 서로 다른 연구의 목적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이게 오해라는 거는 우리 충분히 이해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논문에서는 뭐 social scientist, computer scientist 이렇게 구분하고 있는데 사실 저는 이게 분야에 대한 구분이라기보다는 causal inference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그냥 social scientist라고 여기서는 이제 부르고 있고 그 prediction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computer scientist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분야에 대한 구분이라기보다는 그냥 어떤 목적의 어떤 차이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사회과학자 중에서도 prediction 연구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고 computer scientist들 중에서도 causal inference 연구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어쨌든 여기서 중요한 거는 목적에 따라서 서로 다른 방법론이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목적에 따라서는 때로는 computer science의 방법론을 social 데이터에 적용해야 될 때도 있고 혹은 social science를 기반으로 어떤 computer science에서의 방법론을 보조적인 수단으로서 차용할 필요도 있겠죠. 결국에는 그때그때 다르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연구 목적, research question에 따라서 적절한 어떤 방법론을 선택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의미고 또 빅데이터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렇죠? 머신러닝은 사실 빅데이터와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라고 볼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데이터가 이제 과거보다 굉장히 이제 많아지면서 뭐 빅데이터 시대에는 더 많은 데이터를 직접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인과추론을 훨씬 더 쉽게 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이제 Fundamental Problem of Causal Inference라고 불리는 이 문제가 counterfactual을 우리가 현실에서 관찰할 수 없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라는 거를 이해한다면 이 counterfactual은 데이터가 아무리 많아도 이거는 potential outcome이기 때문에 이건 빅데이터로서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걸 우리는 이해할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 빅데이터라는 거는 이걸 좀 더 이렇게 한번 구분을 해보면 크게 이 샘플 숫자가 많아진다는 의미일 수도 있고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변수의 숫자가 많아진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어요. 그거를 일반적으로는 이제 large n과 large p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 large n은 인과추론을 위해서는 사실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다만 이 large N, 그러니까 샘플 숫자가 많은 거의 장점은 통계적 추정에 있어서 이 significant한 결과를 좀 더 얻기 수월하다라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이거를 이 unbiased estimate를 얻기 위해서는 사실 이 large N은 별로 도움이 안 돼요. 그나마 우리가 이제 이 causal inference를 위해서 좀 더 이제 유리한 거는 바로 이 large P의 케이스인데 흔히 우리가 인과추론을 방해하는 요인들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그만큼 데이터가 많고 변수가 많을수록 그런 것들을 직접 conditioning 하거나 혹은 controlling 할 여지가 그만큼 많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large P는 조금 더 인과추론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만 여기서 생각해 볼 만한 점은 우리가 빅데이터 시대에 아무리 변수를 많이 확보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관심 있는 결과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변수들을 다 포함할 수 있을까요? 뭐 그게 10개면 될까요? 20개면 될까요? 혹은 50개? 혹은 100개? 뭐 아무도 모르죠. 그러니까 언젠가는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발전이 될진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은 이 결과 변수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변수들을 전부 컨트롤하고 conditioning 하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은 게 사실이죠. 그래서 결국 이 인과추론을 위해서 이 summer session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는 research design이 여전히 빅데이터 시대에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빅데이터나 어떤 머신러닝이 인과추론을 위해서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빅데이터와 머신러닝만으로 인과추론의 문제를 모두 해결할 수 있진 않지만 분명 인과추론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어떤 인과추론과 어떤 머신러닝에 대한 어떤 방법론에 대해서 어느 정도 모두 이해할 수 있음으로써 적재적소에 활용할 수 있고 또 중요한 거는 서로 간의 어떤 협력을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의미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 세션 홈페이지에서도 다운을 받으실 수 있는데 정확히 한 달 전에 이제 네이처에 나온 이 article을 읽어보실 거를 추천을 드려요. 여기서 이제 인과추론을 위한 어떤 explanation 연구와 그리고 이제 prediction을 위한 어떤 그런 computer science 연구가 서로 각자의 목적에 따라서 각각 중요한 contribution이 있고 궁극적으로 더 나아가서 이들 간의 어떤 integration이 중요하다라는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 article이라고 볼 수 있죠. 이런 어떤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이 빅데이터와 머신러닝이 인과추론의 문제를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는 없지만 어떤 인과추론의 연구 그리고 이제 좀 더 broad하게는 어떤 empirical research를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기존의 어떤 데이터 분석 연구 방법론에 대한 한계점에 대해서 먼저 이해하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연구 방법론을 통해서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는 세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generalizability, 그리고 두 번째는 control, 세 번째는 이제 realism인데, 먼저 이제 generalizability는 바로 전 세션에서도 이제 다룬 주제긴 하지만 이제 우리의 어떤 데이터 분석의 결과가 전체 population 집단에서 일반화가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를 나타내는 거겠죠. 그래서 이 theory 같은 경우는 흔히 이제 우리가 보편 타당한 어떤 이론을 정립하는 게 어떤 이런 theory의 주 목적이기 때문에 보통 이제 generalization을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또 여기서 이제 sample survey라고 하는 거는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이 random sampling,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아무나 survey를 했다고 이게 이제 되는 건 아니고 이 random sampling을 통해서 어떤 population을 대표하는 흔히 말해서 이제 representative sample을 활용해서 분석을 한다면 그런 분석 결과를 어떤 population으로 일반화할 수 있겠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generalizability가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두 번째 컨트롤은 흔히 이제 internal validity라고도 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rigor라고도 불러요. 그러니까 이 컨트롤은 얼마나 그런 인과추론을 방해하는 어떤 선택 편향을 효과적으로 모두 배제함으로써 인과추론을 깔끔하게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인데, 당연히 모든 요인을 연구자의 임의대로 깔끔하게 통제한 채로 진행하는 lab experiment가 어떻게 보면은 그 internal validity가 가장 높다라고 볼 수 있죠. 선택 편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confounding effect는 모두 우리가 통제를 할 수 있겠죠. 연구자의 어떤 실험 설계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에 이제 이 리얼리즘은 이 실제 현실에 얼마나 적용될 수 있을지에 관한 것인데, 뭐 external validity라고도 하고 relevance라고도 불러요. 그래서 흔히 이제 internal validity versus external validity라고 하고 또 혹은 경우에 따라서는 rigor versus relevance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논쟁에 대해서는 뭐 분야마다 이제 굉장히 논의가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이죠. 여기서 보면은 당연히 이 리얼리즘은 이 현실 세계에서의 문제에 얼마나 적용이 되는 건지에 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통제된 환경에서의 이 실험실이 아닌 실제 현장에서 직접 수집된 데이터를 분석하는 어떤 뭐 field study나 어떤 field experiment가 당연히 이런 realism이나 external validity를 확보하는 데 가장 효과적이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각각의 연구 방법론들은 저만의 어떤 강점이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떤 하나의 연구 방법론으로 이 세 가지 목표를 동시에 추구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게 이 사회과학 분야에서 굉장히 이제 오래전부터 주장되어 왔던 굉장히 중요한 딜레마 중에 하나였죠. 하지만 빅데이터와 머신러닝의 발전은 이러한 딜레마를 극복할 수 있는 어떤 발판을 마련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아래 지금 인용한 이 사이언스의 논문은 그러한 어떤 대표적인 사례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 연구에서는 이제 페이스북에서 한 실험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 randomized experiment를 진행함으로써 우리가 이제 컨트롤을 확보를 했고 또 이게 실험실에서 진행한 게 연구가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직접 활용하는 이 페이스북에서 이제 이 실험을 진행함으로써 이 realism, external validity까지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었죠. 게다가 단순히 그냥 100명, 1000명 이게 한 게 아니고 100만 명이 넘는 실제 이용자들을 분석함으로써 이 generalizability도 물론 완벽하게까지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충분히 우리가 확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어떤 빅데이터 그리고 특히 이제 온라인 플랫폼을 활용한 이제 어떤 이런 방법론들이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이런 어떤 세 가지 목적을 이제 어느 정도 다 충족을 시킬 수 있도록 이제 방법론이 이제 발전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러한 점 때문에 연구 방법론에 대한 standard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어떤 방법론에 대해서 좀 부족한 점에 대해서 어느 정도 excuse가 됐죠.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그럴 수 없는 시대가 오지 않았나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과거에는 뭐 사회과학자들은 뭐 사회과학 연구만 하고 뭐 컴퓨터 과학자들은 뭐 컴퓨터 과학 연구만 했다면은 뭐 이제는 빅데이터나 머신러닝을 활용할 필요가 있고 또 그렇게 함으로써 어떤 이런 연구의 목적을 충족하는 수 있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computer science를 연구하는 social scientist 그리고 social science를 연구하는 computer scientist가 점점 더 각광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이 연구는 사실 이 social network 상에서 어떤 social influence에 관련된 연구인데 여기 아래 이 링크에서는 이제 이 연구를 진행했던 이 MIT의 이제 시나라 교수님의 이제 프레젠테이션을 볼 수 있는데 뭐 social network 혹은 뭐 social influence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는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보시면은 뭐 어떤 식으로 실제로 이 large scale randomized field experiment를 진행하는지에 대해서도 볼 수 있고 어떤 식으로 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런 세 가지 목적을 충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엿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빅데이터가 이 fundamental problem of causal inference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했는데 사실 빅데이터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바로 어떤 현상에 대한 underlying mechanism을 밝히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이것도 앞서 소개드린 이 시나라라 교수님의 어떤 또 다른 연구에서 제가 이제 가지고 온 건데 이 연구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이 빅데이터의 사실 진정한 힘은 어떤 큰 스케일이 아니에요. 어떤 빅데이터의 힘은 어떤 스케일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좀 더 granular data, 좀 더 세밀한 데이터를 확보할 수 있음으로 해서 첫 번째로는 causal effect를 좀 더 robust하게 추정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이 조건에 따라 다른 어떤 heterogeneous causal effect에 대해서 분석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Underlying 메커니즘을 밝힐 수 있기 때문에 빅데이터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빅데이터를 얘기를 할 때 단순히 샘플 사이즈, N이 얼마나 큰지에 대해서 주장하기보다는 현상을 드러내는 얼마나 세밀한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어떤 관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빅데이터와 이제 머신러닝은 이제 과거에 분석하기 어려웠던 이런 unstructured 데이터를 large scale로 이제 분석할 수 있게 함으로써 과거에는 가능하지 않았던 그런 어떤 실증 연구 혹은 causal inference 연구를 가능하게 함으로써 empirical research의 어떤 폭을 확장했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성격 유형 같은 거는 사실 쉽게 측정하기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뭐 성격에 대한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과거에는 어떤 뭐 qualitative 연구를 통해서 어떤 인터뷰를 한다거나 혹은 뭐 survey를 통해서 분석할 수밖에 없었을 텐데 뭐 이런 방법론들은 사실 대규모로 분석하는 데는 한계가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Natural Language Processing, NLP를 활용을 하면은 이제 텍스트를 통해서 어떤 성격 유형을 예측할 수 있고 이런 머신러닝 모델을 활용을 하면은 어떤 뭐 트위터와 같은 어떤 굉장히 광범위한 어떤 소셜 네트워크 상에서의 모든 유저들에 대한 어떤 성격 유형을 모두 다 이제 예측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어떤 변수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 성격 유형이 어떤 소셜 네트워크 상에서의 어떤 word of mouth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대규모로 이제 분석이 가능해질 수 있겠죠. 그게 이제 이 연구에서 이제 수행한 분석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데이터, unstructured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이 가능성에 대해서는 뒤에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